오이소 언능 오이소 언능 언능 언능.
향단아, 향단아, 왜 이렇게 시끄럽노 향단아.
아, 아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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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리.
아우 진짜.
아, 아, 아씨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왜 향단아?
아가씨 있잖아요. 오늘 저기 방어진 제일교회에서 제일 예쁘고 제일 착한 아가씨들이 부채춤 추러 온대. 우리 거기 구경 갑시다.
나보다도 예쁘다고.
아,
나 나보다도?
아니 그 아니지. 우리 아가씨 제일 예쁘지. 조금 예쁜 아가씨들이 온다고 해요. 근데 근데 아가씨 있잖아요. 누가 압니까?
그래.
우리 거기 갔다가 이몽룡 같은 멋진 도련님 만날지.
안 된다, 안 된다.
왜 왜 왜 안 되지?
이미 내 마음을 설레게 하는 분이 계시다 계시다.
어? 누구 누구?
안 된다. 아, 나 안 할란다. 부끄럽다 부끄럽다. 말 안 할란다. 나 말 안 한다.
아니 집에만 있었는데 또 누굴 만났어?
부끄럽다.
언제 만났어 또?
아, 부끄럽다니까. 나 얘기 안 한다, 안 한다.
<laughs> 참, 어, 누구 누구? 누구 만나셨지?
임영웅이다, 임영웅.
영웅? 언제 또 곰을 만나서 언제 어디서 또? 아, 근데 아,
니 안 와, 니 그거 안 와. 임영웅은 있잖아. 저기 멀리서 봐도 앵머리 훤하고 키도 환칠하게 크고 있잖아.
훤하구나.
저기 백 미터 있다 이거 저기 저기 백 미터 후방에서부터 빛이 빛이.
어.
아이고, 니 노래는 얼마나 더 잘한다고. 노래는 노래는.
근데 아가씨 저도 있어요. 저도.
니 누군데?
저는 차은우.
아, 그래 그래 뭐 그렇다 하자, 그렇다 하자.
<laughs> 그래 아가씨 근데 우리 지금 이제 시간 다 됐어요. 빨리 보러 가야 돼요 공연. 얼른 얼른 서둘러서 갑시다 우리.
근데 향단아, 오늘 그 부채춤 추는 제목이 뭐라고 했노?
네. 아, 부채춤 제목이요.
어.
사랑가인데 우리가 아는 그런 사랑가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래요.
사랑은 영원한 것, 하나님 주신 선물. 오늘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
이리 보아도 내 사랑아, 저리 보아도 내 사랑아, 사랑은 영원한 것, 하나님 주신 선물. 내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기뻐하시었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빚으시사 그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내 사랑아 내 사랑이야 영원한 내 사랑. 하나님 웃음꽃이 천지에 가득하네. 사랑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 죄로 인해 깨져버린 소중한 내 사랑아, 눈물 나고 아파도 포기할 수 없는 나의 생명 내어주어 너를 구하리라. 생명의 꽃 피우리라. 영원한 내 사랑. 십자가 그 언덕에 생명의 꽃을 피워 다시 너를 안으리라. 영원한 내 사랑. 꽃은 지고 불 말라도 내 사랑 영원하리. 입 맞추고 춤추고 사랑 나누자. 너는 나의 첫사랑, 영원한 내 사랑.
와서 업고 놀자. 영원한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내 사랑아, 내 사랑이야. 영원히 영원히.
네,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